큰, 뭐, 절, 절단기 굳이 넓은 거 안 쓴다 그러면은 굳이 요거 가지고 써도 관계없어요. 음.
오케이. 예. 그리고 이 맥시멈 삼백오십이네.
일단. 네.
폭이 삼백오십이거든?
삼백오십에, 네.
길이는 저걸로 조정 가능하니까 근데 관계가 없을 것 같아.
음, 예. 각도대로 뭐 내가 쓰고 싶은, 예.
아, 그, 그거까지는 우리가 뭐 쓸 일은 별로 없어.
네. 음.
그건 나중에 초대에 쓰면 된다는 얘기니까.
음.
각도 사십오 도 뭐 몇 도 해가지고 다 해놨네.
네, 예. 사십오 도, 육십 도에.
아, 그러니까 여기 얘가 맞춰가지고 하면 되네.
이런 식으로. 음, 음.
아닌데? 사십오 도라면 안 들어가네. 안 들어갔어.
하나 깔아야 돼.
깡통만 깔아가지고 해야 되니까 우리가 할 때 아들을 요만큼을 가위를 하나 싸.
음. 그렇죠. 맞아요.
싸가지고 왜 해가지고 안에 바로 딱 뜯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되니까.
예. 음. 근데 백오십.
백오십이 도.
음. 요거는 어느 정도 가는가를 볼 수가 있다고. 카메라. 음. 끝에까지 닿았거든요.
예.
접촉이 다 된 상태예요. 여기 보면은.
예.
예, 요거, 내가 요거보다는 칠티니까 너무, 너무 많이, 많이 눌러진 상태거든요.
조금 덜 눌리.
각도, 그렇죠.
예, 그러니까요.
어, 다시 노멀로 놓고.
각도 자체를.
어쨌든 육십 도, 사십, 뭐, 사십오 도, 육십 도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예.
이게 또 눌리는 각도가 틀릴 거야. 힘을 봐야 되니까.
음.
거기에 이제 많이 들어갔잖아요.
한번, 많이, 많이 눌러줘.
많이 들어갔으니까 요걸 좀 조절해가지고 조금 덜 눌려줄 수 있도록 해야 되거든.
음.
힘들.
저는, 음. 음. 아까보다는 덜, 덜 따라가죠. 음. 음. 음.
그거를 못 맞춰. 이게 저, 저 차이 나도 관계없어.
음. 그거는 굳이 필요 없습니다.
조금 뭐 차이 나는 거니까.
네. 이런 식으로.
아니, 그거는 뭐 됐고요. 그 정도는 뭐.
자, 요거는 높낮이를 낮춰가지고 조절할 수 있는 건.